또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10월 29일 화요일 장 마감됐습니다. 리가켐바이오, 리토캠바이오 들고 왔고요. 자, 오늘 기분 좋게 3.54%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야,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오늘 시원하게 장대양봉을 뽑아내줬으면 어땠을까 싶겠지만요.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투자라는 게 그렇습니다. 돈도 집어넣고 시간도 들여야지. 그리고 하락하는 것도 왜 하락하는지 알고 있어야지 요런 수익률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또박이 잘 따라오시고요. 시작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영상 하단 부분에 따봉 표시 있어요. 잊지 말고 눌러주셔야 돼요. 1초도 안 걸립니다. 자, 좋아요 1000개 달성하면은 우리 두식이 대표님이 소고기 사주신다 그랬는데 뭐 달성이 될랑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도와주신다면야. <laughs> 자, 일단 오늘 3.54% 올랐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요. 지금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기간 동안에 제가 그랬죠. 이 단기 추세선을 한 번도 깨트리지 않고 있다고. 이런 상황 속에서 양봉 하나만 뽑아내준다면 어차피 단기 추세선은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그런 와중에 밑에서는 물량을 받아가고 그리고 위에서는 계속 눌러줬던 구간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뚫어내면서 관통하면서 끝났어요. 자, 요거는 분봉을 한번 봐야 됩니다. 이제 분봉 차트로 보면 이게 좀 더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신고가였죠. 13만 9,600원 한번 딱 달성하고 나서 바닥을 지켜주는 부근까지만 딱 뺐잖아요. 그러고서 지금의 이 파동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몇 번이고 부딪혔던 여기 이 라인이 있어요. 그게 얼마였냐면 정확하게 13만 원이었습니다. 13만 원. 자, 근데 오늘 갑자기 오후장 들어서 요거를 관통하면서 그리고 지지 반등 나와주면서 마감이 됐다는 거예요. 여기 부분만 이제 확대를 해보면요. 계속 못 뚫고 있던 이 13만원 부근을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딱 이렇게 뚫어낸 다음에 봐봐요. 여기 분봉상에서도 13만 600원까지만 딱 빼고서 동시호가에서도 올려내면서 마감이 됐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매동을 보시면요. 외국인이 거의 110억가량을 사갔어요. 지금 최근 2거래일 동안 계속 물량을 담아가고 있죠. 자, 근데 요거 봐봐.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오늘 JP모건에서 갑자기 급발진을 했어요. 급발진. 9시 5분부터 계속 담아가더니만 오후장 들어서도 계속 담았어요. 오늘만 거의 27,000주가량을 담았습니다. 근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담았던 시간 자체가 1시 42분쯤이었거든요. 이때가 13만원 되기 전이었어요. 그럼 뭐야? 이 13만원 매물대를 뚫기 직전에 물량을 더 매집을 해놨다는 겁니다. 그러고서 빵! 야하, 어? 자, 근데요, 1분봉 차트로 보시면요, 갑자기, 갑자기, 진짜 갑자기예요.
거래량이 별로 없던 찰나에 수급이 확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시점이 있었어요. 이때가 이제 2시 40분경이었거든요. 그때 무슨 뉴스가 있었어요? 2시 43분에 당정에서 반도체 특별법 그리고 금투세 폐지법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통과시키겠다, 적극 추진하겠다 뉴스가 뜨자마자 갑자기 이제 양대 지수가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야, 요런 뉴스가 나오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거 보면 그래도 금투세가 시장에 어느 정도 영향력을 미치는구나. 요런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 되는 거죠. 야, 근데 맞다. 여러분들 상한가 먹었죠 오늘? 아까 전에 알테오젠 영상에 댓글 요렇게 달렸던데 피플바이오 상한가 잘 먹었습니다. 두식이 오형제님들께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사드리고 싶네요. 농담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다른 분도 적어주셨어. 피플바이오 상한가 두야오 또야오. 야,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공부방 들어와만 계시면 자다가도 복이 온다 그랬어요. 야, 오늘 하루 만에 20% 수익이 나버렸어. 10월 29일 편입 종목. 아유 진짜. 어차피 제약바이오 섹터가 조정기간에 거치게 되면 뭐 4차 산업 쪽에서 이제 급등 나와줄 거고, 기타 아직 안 갔던 바이오 섹터, 뭐 AI 요런 친구들로 수급이 들어갈 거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명확하게 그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아따, 기가 막힌 맥점이었어요. 그죠? 기분 좋게 29.82%. 요거를 뚫어내는 걸 내가 기다렸잖아요. 지금 이 박스권이 올해 초부터 이어졌던 이 박스권이에요. 요거 뚫어내면 가는 거지. 가끔씩 수익 난 거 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보여주면서 거짓말 치는 거 아니냐 이러시는데요. 정확하게 보셔야 돼. 봐봐요. 10월 27일 알테오젠 영상에서 제가 차트 딱 보여드리면서 이름 가려놓고 이거 추천 나갈 거다 그랬잖아요. 근데 나갔더니 장대양봉이 서버렸어. 투자 어려워요. 또박이랑 같이 하면 되죠. 공부방 꼭 들어와 계세요. 이때 선착순으로 들어오신 40명은 아주 노났을 거예요. 오늘은 선착순으로 한 30명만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여기 아래 제 번호 적어놨어요. 8346-2138 숫자 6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내일도 이런 맥점에 있는 종목 나갈 거예요. 야, 이거 봐봐요. 일봉상으로 지금 1년 반 넘도록 만들어 놓은 이 차트입니다. 매물 소화하기 위해 거래량 터져줬고 소화 끝나면 날라가요. 요런 거 미리 잡아놓자 이거예요. 또 급등 나오고서 따라 사지 말고. 왜 그래요? 아마추어도 아니고. 또박이 별명이 뭐예요? 뭐 알또 아버지, 펩도 아버지도 있지만 맥점 제조기입니다. 맥점 제조기. 잘 따라오셔야 돼요. 아셨죠? 자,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리가켐바이오 뉴스가 하나 새롭게 나왔어요. 뭐 ADC가 지금 르네상스 시대다. 요거는 이제 아무도 부정을 못합니다. ADC 때문에 리가켐바이오 올랐던 거고 ABL바이오도 올랐던 거고, 지금 글로벌적으로 보더라도 빅파마 업체에서도 ADC 연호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 와중에 비만 그리고 면역 질환으로도 이제 적응증 영역 확장이 가능하답니다. 야, 그래가지고 뉴스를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면, 자, 오늘 이제 ADC 관련해서 그리고 K바이오 관련해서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거기에서 ADC에 대한 미래 전망을 주제로 발표를 했다 이겁니다. 누가? 박윤희 리가켐바이오 연구위원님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허투를 타겟으로 하는 ADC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프로젝트 리더로 계시는 분입니다. 그럼 그만큼 이 업계라든지 본인 회사의 기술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겠죠. 야, 근데 이게 되기만 하면은 노다지예요, 노다지. ADC가 뭐예요? 항체 약물 접합체라는 어려운 이름을 지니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제가 쉽게 항상 빗대서 설명드리는 게 있죠. 유도 미사일 같은 항암제다. 꼭 죽여야 되는 그 암세포만 표적으로 딱 죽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항암뿐만 아니라 면역질환, 그리고 특히나 비만 치료제에도 적용이 가능할 수가 있다? 자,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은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진짜 막 200조 원 되는 시장 규모까지도 가질 수 있는 진짜 말 그대로 노다지예요. 그런 것 때문에 뭐 펩트론, 뭐 인벤티지랩 이런 친구들이 부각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ADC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 부작용이 독성입니다. 독성이 높다 이거예요. 자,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알테오젠의 기술력 SC 제형으로 도입을 시키게 되면 이 독성까지도 낮출 수 있다. 요런 테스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곧 있으면 ADC SC 제형을 가지고서 기술 이전이 나올 것이다. 요렇게 지금 점쳐지고 있는 거죠. 자, 요런 게 지금 시장 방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도 기대감으로 계속 가는 거고, 새로운 ADC 파이프라인, 그리고 또 이제 기술 이전 나올 거다. 요런 기대감이 실리니까 리가켐도 가는 거예요. 괜히 제약바이오 대장 부대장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또 뭐래요? 앞으로 ADC 자체가 부위의 특이적 결합 기술을 유지한 채로 payload와 항체의 다양성에 집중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항체에서는 이중항체 등이 제시가 될 수 있다. 이중항체 잘하는 국내 기업 있죠? 누구예요? ABL바이오. 그래서 얘도 3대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투자 어려워요. 1, 2, 3 하면 되는데. 그러면서도 payload 쪽에서는 뭐 dual payload, 뭐 방사성 의약품 결합까지도 할 수가 있다. 자, 지금 이제 10월 말이죠. 당장 11월 4일부터 그리고 뭐 11월 6일에도 11월 초만 해도 뭐 학회가 또 열립니다. 큰 학회가 두 가지가 열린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도 지금 기대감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다음 파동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해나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된다면 이동평균선은 다시 한번 이격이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점점 점점 위아래 간격이 넓어지는 걸 이격이라 그러죠. 자, 그럼 봐봐요. 지금 신용매물 다 털었고 과매수 구간 어느 정도 해소해줬고 그 상태에서 더 큰 파동을 가져간다? 야, 그러면 진짜 장대양봉 서줄 수도 있어요. 요런 식으로 올려나갈 수 있다고요. 지금 터는 자리 아니에요. 지금 이걸 왜 털어요 대체? 개인 오늘도 팔고 나갔네. 50억. 연기금 이놈의 자식들은 또 팔았고, 기타 금융, 뭐 금융투자, 기관. 자, 대신에 이제 여기 있었던 이 신고가 부근에서 리가켐바이오가 자사주 취득에 대해서 신탁계약 체결 나왔었죠. 쉽게 말해서 자사주 매입이에요. 한 200억 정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게 이제 기타 법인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꾸준히 지금 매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회사가 바보예요? 어? 역사적인 신고가 부근이라고 생각이 들면 여기에서 자사주 매입을 해요? 당연히 안 하죠. 한미반도체도 자사주 매입 공시하고 나서 얼마나 올랐어요. 이게 앞으로도 꾸준히 나와주는가? 혹은 추가적인 모멘텀이 언제 나오는가? 어차피 이런 거는 또박이가 계속 보고 있으니까 뭐 추천주뿐만 아니라 속보 같은 것도 공부방에서 다 받아가시면 돼요. 야, 내일 주가가 뭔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분봉상에서의 저항선을 이제 뚫어내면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자, 10분봉 보면은 기분 좋게 안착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 저항선까지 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예요? 13만 6천원, 13만 7천원 부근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내일 추가적인 상승 해주면서 여기에서 고꾸라지는지 혹은 거래량이 크게 붙어주면서 뚫어내는지, 뚫어내면 역사적인 신고가 가는 거예요. 내일 한번 기대해 봅시다. 아셨죠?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공부방은 인원수가 많아요. 12,170명이 넘어갔어요. 대신에 무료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시고 저한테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거 누르기만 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해요. 그러니까 잊지 말고 꼭 들어와 계세요. 저는 이따가 다른 종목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